오 대오 크리스탈 아레나 요거 나쁘지 않다. 나 실버 쓰리인데요. 지금까지 하면서 이제 좀 책을 모았습니다. 모으기도 했지만은 뭐 더 모은 게 또 있어가지고 주머니 한번 까볼게. 봐봐. 한 판 이길 때마다 이 책이 막 어, 경험치 오천짜리가 스물아홉 권 나오고 막 이래. 어? 나 그래서 지금 책 몇 권 있어. 육백팔십칠 권 있고 막 상자도 많아. 나 진짜 경험치 많이 먹었어. 크리스탈 아레나 되게 괜찮네. 아 그래. 요거 스킨도 먹었다. 이 작은 깃발. 근데 이 중형 깃발도 먹었다. 중형 깃발 써봐야지. 장착해주면서 <laughs> 좋은데 깃발 큰데 좋은데 스킨 먹어주면서. 더블 저거 꼬라지 보니까 그건데 닌자인데.
스나 스나
캠 내가 해? 처음에.
프로스트가 프로스트가
오케이.
더블 bladed 뭐예요?
닌자인 것 같아요.
몰라요.
닌자 같은데 닌자.
캡 많은 놈.
아.
컬티 끼고 있어서 나는 일 대일 약한데 커즈가 해줘야 돼 그러면.
네.
가자 노프드 가자. 가자.
맞다.
앞신발 갈기고.
그거 몇 명임?
난 여기 여기 네 명.
삼들 이상 삼들 뿌렸고 나 삼들 없어요 누님.
이 새끼들 왜 나 이렇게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해? 뭐야 버그야?
커즈 사 스택이야 지금. 저쪽 커즈
네.
오케이.
사 스택.
여기 여기 다섯 명 여기 다섯 명.
나이스.
오케이.
노프드 쓰리 투 원.
빨리 줘야 돼.
아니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제발 조금만 기다려봐.
뒤에 마나 깔아놨.
투 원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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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네.
잡았어? 얘네 로우거든.
아, 다 들어갈게요.
얘네 개, 개로 개로거든 이거.
어, 저 뒤에 계속 커즈 감아놨어 다.
비슷하기 전에 한번 끌고 가야 되는데. 저 빠질게요, 저.
너 너 몸에서 퀄리티가 빠지질 않는데?
이렇게 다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리셋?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네. 아.
얘네 헬멧 헬멧 리셋 못 받았고 쟤는 리셋 빠졌어.
오케이.
이거 헬멧 때리자. 헬멧 때려봐 이거. 잡 잡을 수 있겠다 이거 때려봐.
오케이. 자보 자보 커즈한테 빠졌어요.
아 나 나머지 감고 가야겠는데 안 그러면 죽겠는데.
마나 마나 깔아놨어.
쓰리, 투, 원 리셋.
아니, 탱커 힐벤임. 들어, 더 들어갈게요.
다가 들어갔어요?
노프드 나 삼 대 리셋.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나이스.
이거 삼 대 유지해줄게.
우리 캡 당한다 오른쪽. 오른쪽 캡 당해. 위에 쪽 캡 당해.
아 하면 빠졌었네.
노스 갈게요, 뉴스.
아니 육, 육 초 남아 괜찮아. 이거 왼쪽 캡하고 위에 캡하고 우리 위에 쪽 시즈 잡으면서 오른쪽 다시 캡하면 돼.
오케이. 오른쪽 먹힌다. 위에 먹힌다.
이거 파파
아니, 탱커 이거.
나 탈게.
형이 아래 내려가. 파파 형 아래 내려가. 아래 내려가서 캡해.
어. 나 오른쪽 캡 할게.
어. 이거 어차피 우리 투캡, 우리가 투캡 먹은 상태라 오른쪽 캡만 먹어도 되는 거야.
노스랑 웨스트.
왼쪽 지켜야 돼 이거 힘들어 혼자서. 다섯 명임.
어, 왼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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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줘야 돼.
안 지켜.
저 치유 되나?
아 됐어? 할 수 있어 오른쪽에? 오케이 오케이 안 지킴.
오른쪽 했어요. 네.
오케이. 우리 투캡 운영할게.
오른쪽 지키면서 가?
파파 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오지 마.
나 여기 있을게 그냥.
몇 명이야 거기?
오른쪽은 없어요.
한 대 뿌릴 거야. 한 대 뿌릴 거야.
여기 네 명. 여기 여기 다섯 명이다. 여기 다섯 명이네.
오케이, 올라감.
한 대 뿌릴 거야.
상대 맞을게요.
리셋? 이상 리셋?
어, 나 올라가는 중.
이상 기다려. 이상 그가?
나 레지 먹었 나 레지 나 레지 먹었.
이상 그가야? 나 그가 없고 리셋 없어?
어 존나 좋아 이제.
산들 없어?
네, 유포들 레지 있으니까.
오케이. 산들 오 초. 이거 우리 겹치면 안 되는 거 딜라인?
얘네 얘네 힐러 상대 빠 이 리셋 빠졌어요.
오케이. 지금 산들 리셋. 나 끊겼어.
산들에 산들에 나뭇잎이 없는데?
나 퍼졌어. 씨. 아 제발 살려줘.
아.
살려줘.
살아봐.
캐싸움 이겼어. 괜찮아.
스택 엄청 많이 감아놨는데 지금 안 되나?
캐싸움 이겼어. 캐- 캐싸움 이겼어. 캐싸움 이겼어. 이거 원딜들 겹치지 말자.
아, 잡았어, 잡았어, 하나. 나 클랩 썼어?
빠질게요. 레지 깔고.
질 좀 할게.
아, 죽었다.
한 번 더 막아주자. 캡.
직전 조심. 못 민다 이거.
지금 리셋. 잡았어?
아니 독포스는 <unintelligible> 아 나 그거 안 줘도 돼.
이사나 그가 있어?
나뭇잎만 갖고 돼.
알아.
어 상대도 상대 상대 그거 빠졌다.
아, 얘네 그가 빠졌어요. 얘네 그가 빠졌어요.
어, 씨.
비킬도 빠졌다.
커즈 로우 커즈 로우.
이거 앞라인 잡아봐.
터지당했다.
비킬도 빠졌어 이거.
리셋. 딜라인 리셋이야.
오케이.
오케이.
왜, 왜야. 저 미스트구나. 나 아래로 갈게.
힐러 신발 없다. 다이브 감.
지금 산들 뿌릴 거야.
힐러 힐 못해. 이거 앞에 거 잡아야 돼. 이거 앞에 거 잡자.
오케이.
파파님 할 수 있어 우리 이거.
어, 잡아줄게. 커즈 사 스택 계속 유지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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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풀로 유지야, 계속. 앞에 가면서 말아 깔아.
노프드 다 그가 있거든? 살짝 오면 그가 주고 바로 가.
아, 깔아놔.
바로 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힐러 따이. 유포드 캡하러 갈게요.
캐파 온다.
우리 삼십 초?
야, 위에, 어, 오케이.
아, 아니 이쪽으로 와. 이쪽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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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말 타는 거 보고 말 옆에 세워놔. 말 옆에 세워놔.
그 웨스트 지킬 수 있나? 지키면 오십 점인데.
어 지켜 지켜.
네, 웨스트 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무조건 지켜. 무조건 지켜.
말 탔어, 한 명?
오른쪽에 닌자, 이스트에.
말 한 명 탔어?
닌자 내가 함.
우리 한 명 말 타고 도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응응응.
유포드 스택 좀 한번 더.
다시 꽝 붙을 것 같아요.
지금?
오케이.
블랙파워 독포야.
독포 던졌다, 나.
독포야.
어, 나, 아, 근데 나 안 때려, 아무도.
나 레지 나 클리닉 켰어?
어, 거기다 이 깔아놓게.
나 레지 먹었어? 어 여기 이 깔아. 이거 이 깔아. 뭐해?
깔았어, 깔았어.
힐러
다, 다
상대 힐러 따이.
죽였어.
올렸어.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이상 나오면 리셋.
마나, 앞으로 가면서 마나 깔게. 어, 여기 마나? 시, 신묵이다. 일로 와, 여기.
우리 초기화 됐어.
탱커 반각이에요? 탱커 반각이에요?
네.
으흠.
아씨, 침묵. 묶었어요?
캐파러 가자.
나이스. 캡 할게. 너 이 깔 테니까 가만히 있어봐.
유포드 레지 빨았어요.
오케이 가만히 있어요.
이상 그가?
이 사 스택이야? 계속 데스기로 계속 사 스택.
근데 제 어디 들어갔다 이거.
나 그거 없어. 누구든?
마나 지금 깔게.
누구도 그거 없어?
유포드 나올게요.
오케이. 더 빼, 더 빼, 더 빼.
반각 들어갔다, 딱.
삼 초.
지금 레지가 없.
이 초?
아이.
아, 데스기로 반각인데. 나이스.
잡아 빠졌어, 얘네. 잡아 없어, 지금.
히즈 봐주면서.
찢어버려주면.
데스기버랑 일 대일 떠주면서 좋은데.
많아, 지금. 플레리 썼어, 나. 반각.
데스기버.
나이스.
나이스요.
아, 십팔 점밖에 안 줘.
왜 삼십 점 주냐?
저 이십이 점 받았어요.